어제 우리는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를 보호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오늘 창세기 21장에서는 드디어 약속이 성취됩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25년의 기다림 끝에 웃음이라는 뜻의 이삭이 태어납니다. 하지만 기쁨 뒤편에는 하갈과 이스마엘이 떠나야 하는 아픔도 있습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광야에서 울부짖는 작은 소리도 들으시는 세심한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습니다. 창세기 21장 1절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인간의 생물학적 시간은 이미 끝났다고 말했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 상황이 얼마나 가능성 있어 보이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라는 허탈한 웃음을 기쁨의 웃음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지금 내 삶에 더디게 느껴지는 약속이 있나요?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때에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성취하실 것을 신뢰하십시오. 이삭의 출생은 기쁨이었지만 그로 인해 하갈과 이스마엘은 광야로 쫓겨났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절망의 순간 하나님은 하갈의 눈을 밝혀 샘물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자녀뿐만 아니라 광야에 버려진 것 같은 자들의 신음소리도 들으십니다. 혹시 지금 인생의 광야에서 홀로 울고 있다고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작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고 계십니다. 내 눈을 가리고 있는 절망을 거두고 이미 내 곁에 예비해 두신 은혜의 샘물을 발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약속은 성취되었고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길을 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처럼 변치 않는 주님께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의 단맛이 우러날 때까지 마음속 깊이 곱씹어 보세요.
맥체인으로 읽고 왓슨으로 그립니다. 바이블 캔버스였습니다.